안녕하세요, 준의서재입니다. 오늘은 올림픽의 꽃 마라톤 경기의 기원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마라톤 경기는 마라톤 전투에서 유래한 게 아닌가 라고, 그래서 이 내용을 잘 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 역사에는 놀라운 반전이 숨겨져 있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마라톤에 대해 놀랍고도 새로운 이야기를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마라톤 전투의 배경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아시는 분들은 타임라인을 통해 팩트체크 일부터 보시면 됩니다. 기원전 사백구십구 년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이오니아에서 반란이 일어났는데요. 이때 아테네와 에레트리아가 함대를 파견해 반란을 일으킨 밀레토스의 참주 아리스타고라스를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이 반란은 육 년 만에 모두 진압됩니다. 페르시아의 왕 다레이오스는 반란을 도운 아테네를 괘씸하게 여겼습니다. 다레이오스는 하늘을 향해 활을 쏘면서 제우스를 향해 아테네에 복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정도였죠. 그의 분노가 얼마나 컸는지 시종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는데요. 식사 때마다 폐하, 아테네인들을 기억하시옵소서 라고 세 번씩 말하게 했던 것이죠. 마침내 기원전 사백구십 년 구월 페르시아 원정군이 아테네를 치기 위해 마라톤에 상륙합니다. 바로 이곳에서 아테네의 장군 밀티아데스가 이끄는 약 일만의 중무장 보병이 두 배나 우세한 병력을 가진 페르시아군을 무찌릅니다. 전투에서 승리한 아테네군은 승전보를 전하기 위해 전령을 보내는데요. 이 전령이 사십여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려 아고라 광장에 도착한 다음 우리가 이겼습니다 라고 외친 후 탈진해 숨을 거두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천사백 년 후 프랑스의 언어학자 미셸 브레알이 쿠베르탱에게 이 전령의 죽음을 기리는 경기를 제안해서 장거리 경기가 탄생했고요. 이것이 바로 마라톤의 기원이라는 설이 우리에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역사는 이 내용과는 크게 다른데요. 페르시아 전쟁에 대해 자세히 쓴 헤로도토스의 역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페르시아 군대가 마라톤에 상륙했을 때 아테네 장군들은 병력을 보내는 한편 스파르타로 전령을 보내 지원을 요청하는데요. 역사에서는 이때 스파르타로 달려간 전령이 유명한 장거리 주자 페이디피데스라고 적고 있습니다.
당시 아테네에서 스파르타까지의 거리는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인데요. 페이디피데스는 이 거리를 단 이틀 만에 가로질러 스파르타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당시에 스파르타에서는 종교축제가 열리던 중이었는데요. 법에 따라 이 기간 중에는 군사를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페이디피데스는 아무런 소득을 얻지 못한 채 다시 아테네로 돌아갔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아테네로 복귀한 페이디피데스가 돌아오는 길에 상반신은 인간, 하반신은 염소의 모습을 한 가축과 목자들의 신 판을 보았다고 보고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테네인들은 그 말을 믿어 아크로폴리스 아래에 판 신전을 지었죠. 다시 말해 페이디피데스가 달린 거리는 왕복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먼 거리도 뛰었던 전령이 승전보를 전하기 위해 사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탈진해서 죽었을 리는 없을 겁니다. 무엇보다 그리스에서는 역사 속의 전령 페이디피데스를 기리는 경기인 spartathlon이 매년 구월에 열리고 있는데요. spartathlon은 아테네 아티쿠스 광장에서 출발해 스파르타의 레오니다스 왕 동상까지 총 이백사십육 킬로미터 코스를 달리는 울트라마라톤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그리스인은 물론 전 세계에서 많은 러너들이 참가할 정도로 인기가 높죠. 이제 마라톤 전투 현장을 들여다볼 건데요. 당시에 아테네군은 창과 단검, 방패로 무장한 보병부대였습니다. 반면 페르시아 군사들은 두 배나 많은 전력에 궁수와 기병대 등으로 구성돼 있었죠. 그래서 아테네군은 페르시아군을 향해 빠른 속도로 돌격하는 과감한 전술을 펼쳐서 승리를 거두는데요. 헤로도토스는 이때의 아테네 군사들이 구보로 적들을 공격한 최초의 그리스인이었다고 썼습니다. 그런데 해안으로 물러난 페르시아 군은 퇴각하는 대신 전함을 타고 곧장 아테네로 방향을 잡습니다. 거의 모든 병력을 마라톤에 보냈기 때문에 무주공산 상태나 다름없던 아테네를 손쉽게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한 것이었죠. 놀란 아테네군은 오랜 전투를 치르느라 체력이 바닥났지만 페르시아 군보다 빨리 아테네에 도착하기 위해 사십여 킬로미터를 전속력으로 귀환합니다. 다행히 아테네 병사들은 페르시아 군보다 먼저 아테네에 도착해 진을 치고 그들을 맞이합니다. 결국 페르시아 함대는 아테네의 외항인 팔레론 앞바다에 잠깐 정박해 있다가 그대로 귀환해야만 했죠. 이 기록에 따르면 아테네는 전 병력이 급속행군으로 귀환했기 때문에 전령을 보낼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모든 병사들은 이십 킬로그램 안팎의 완전 무장을 하고 이 거리를 완주했죠.
그렇다면 이 마라톤 유래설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서기 이 세기의 웅변가이자 작가였던 루키아노스는 자신의 저서에서 페이디피데스가 마라톤에서 아테네로 달려와 승전보를 전하고 쓰러져 숨을 거두었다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루키아노스는 마라톤 전투 육백 년 후에 태어난 인물입니다. 반면 역사를 쓴 헤로도토스는 기원전 오 세기의 인물이죠. 그러므로 상대적으로 루키아노스의 이야기가 헤로도토스의 기록보다 객관성이나 신빙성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도 미셸 브레알과 쿠베르탱은 루키아노스의 이야기는 물론 여기에서 영감을 받은 여러 예술작품에서 영향을 받았을 거라고 봅니다. 루키아노스의 이야기가 좀 더 낭만적이긴 하지만 헤로도토스의 기록을 보면 고대 그리스의 군인들이 얼마나 강한 체력을 갖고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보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